안녕하세요. 데일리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매일 새로운 소식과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세 사람이 카페 주인을 만나 은행 건물을 어떻게 임대하게 되었는지 묻자 카페 주인은 제주도민들이 자주 사용하는 지역 앱을 통해 정보를 얻었으며 은행이 신관으로 이전하면서 법인을 통해 구관을 임대할 수 있었다라고 설명한다. 이와 관련해 홈즈 코디들은 마을 내 임대 건물에 대해서도 소개한다. 마을 전체에서 빈집을 관리하고 임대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며 과거 보건소로 사용되던 건물은 현재 빈티지 숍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전한다. 이에 김숙은 이곳은 유명 패션 피플들과 캠퍼들이 자주 찾는 성지다. 코쿤과 봉태규 씨도 방문한 적이 있다라고 덧붙여 관심을 끈다. 또한 김숙은 과거 일이 없을 때 제주도로 이주할 생각으로 친언니와 함께 각각 한 채씩 집을 구매했음을 밝힌다. 현재 언니는 제주도에 거주 중이지만 본인의 집은 관리가 어려워 비어있는 상태라고 고백한다. 이를 듣던 양세찬은 제주도 생활을 꿈꾸는 김대호에게 김숙 누나에게 프로포즈하면 된다. 제주도에 정착할 수 있는 지름길이다. 라고 농담을 던져 웃음을 자아낸다. 한편 빈집 임장을 나선 세 사람은 서귀포시 대정읍에 위치한 빈집을 소개한다. 돌고래와 낚시로 유명한 서귀포 서쪽에 자리한 이곳은 아기자기한 돌담과 초록 지붕이 인상적이다. 게다가 100평 규모의 넓은 밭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며 집주인이 개인 사정으로 제주도를 떠나게 되면서 1년간 무상으로 대여할 계획이라고 밝혀 홈즈 스튜디오를 들썩이게 만든다. 이 모든 내용은 오는 20일 목요일 밤 10시 MBC 구해줘 홈즈에서 공개될 예정이다.